이천십일 년 삼 회 문제입니다. 수전단 전압 육만 육천 볼트, 전류 이십 암페어, 선로 저항 십오 옴, 선로 리액턴스 십오 옴, 삼상 단거리 송전선로의 전압 강하율은 몇 퍼센트인가? 수전단 역률은 영 점 팔입니다. 이 문제에서 전압 강하율 입실론은 전압 강하를 수전단 전압으로 나눈 값이 되며 어, 송전단 전압을 수전단 전압으로 빼면은 전압 강하가 나오고 수전단 전압으로 나눠주면 되므로 먼저 전압 강하를 구하면 송전단 전압에서 수전단 전압을 빼면은 루트 삼 아이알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가 되므로 루트 삼 곱하기 이백 괄호 닫고 십 곱하기 영 점 팔 더하기 십오 곱하기 영 점 육은 오천팔백팔십팔 볼트가 나옵니다. 이 전압 강하 값은 오천팔백팔십팔 볼트가 되므로 전압 강하율은 이 전압 강하 오천팔백팔십팔 볼트를 육만 육천 볼트로 나누면 팔 점 구이 퍼센트가 됩니다. 송전단 전압은 오천팔백팔십팔 더하기 육만 육천을 더하면 칠만 천팔백팔십팔 볼트가 되고 전압 강하는 오천팔백팔십팔 볼트가 되므로 부하에는 육만 육천 볼트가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전압 강하는 팔 점 구이 퍼센트가 됩니다.